연애는 해보셨나요, 남자랑?
네, 한번 해봤어요. 제가 일반인하고 사귀었었어가지고 제가 군대에서 군대 선임이랑 <laughs> 연애를 한 건데
네? 오, 혹시 그 썰 같은 것 좀 있나요?
말해주자면 뭐
애인이 어떻게 만났어요?
일단은 제가 자대 배치를 처음 받고 이제 갓 신병일 때 그 선임을 처음 봤는데 그 선임이 1말이었어요. 일병 말 끝날 때쯤 처음 안면 트고 이렇게 좀 친하게 지냈었어요. 초반부터 그렇게 잘 지내다가 <laughs> 군대는 되게 쓸데없이 막 이제 몸 쓰는 걸 많이 해요. 막 갑자기 족구를 하러 나간다던가. 근데 그거 보고 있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 선임한테 그냥 생활관 같이 들어가서 쉬십니까? 그랬는데 가서 그 생활관에 둘이 앉아 있다가 그냥 내가 좋냐고 물어보니까 좋다 해서 사귀게 됐는데, 네.
갑자기? 갑자기?
네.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저한테 되게 잘 챙겨줬어요.
오,
그래서 약간 삘이 와서 <laughs> 사실은 지금 잡아드려야겠다 해서 삘이 와서 사귀게 된 거고,
이야, 부럽네요.
군대 안에서 떡을 쳤었거든요.
와우, 어디서? 설마 생활관에서?
저희는 좀 여러 군데에서 생활관에서도 해봤고, 주말이었는데 그날은 주말에는 애들이 이제 생활관에 잘 안 들어와요.
설마? 어머, 자,
다 막 뭐 하러 다니니까. 그래서 둘이 매트리스 피고 누워가지고 TV 보면서 붙어 있으니까 이제 <laughs> 다른 애들이 이제 생활관에 들어오려다가 그냥 안 들어오고 나가는 거죠. 둘이 있으니까 괜히 불편하니까.
아, 그렇게 눈치가 있어, 얘들이?
근데 저희, 그러니까 제가 좀 이게 좀 안 좋은 버릇인데 제가 약간 사귀면 약간 티내고 싶어 해가지고 항상 <laughs> 남들한테 내 사람을 약간 자랑하고 싶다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지?
그게 좋은 거지.
아무튼 그래서 그냥 애들 보는 앞에서도 맨날 안고 있고 그랬거든요, 저희는.
음, 그렇게 대놓고?
애들 사이에서는 사실 소문이 좀 많이 났어요, 저희가. 둘이 뭐 있다.
그렇지.
그래가지고.
부럽다.
생활관에서 이제 모포 덮고 있으니까 뭘 아무도 안 들어가니까 그냥 그 안에서 했죠, 사실. 조심조심 하고.
어디까지 했어?
근데 아예 다 했어요. 근데 저희 둘 다, 저도 남자가 경험이 그땐 처음이었고, 그 선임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전 남자 경험이. 이제 일반이었으니까 처음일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둘 다 뭐, 샌드위를 한다던가 그런 것도 모르고, 그리고 군대 안에는 콘돔이 없으니까 노콘으로 하고,
그치. 와우.
그렇게 더럽게 했죠, 그때는. 거기에 이제 막그 바디로션 발라가지고 하고 그랬거든요. 눈만 맞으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들었어.
둘이 계속 창고 가서도 하고, 샤워실 가서도 하고.
와우.
항상 자려고 이제 취침 소등하겠습니다 하고 후임이 딱 불을 끄면은 제 바로 옆자리니까 제 목 뒤로 팔이 들어와요.
음.
항상 팔베개 해주거든요.
아,
그리고 맨날 둘이 이제 껴안고 자고 있으니까 이제 불침번 애들이 잘 안 들어와요. 저희 생활관에는. 항상 흠칫흠칫 놀라고.
내가 생각해도 100% 있다니까?
음,
이렇게 남자끼리 거의 뭐 2년, 뭐 1년 8개월 동안 그렇게 같이 있으면서 여자도 안 보이고 일반이어도 자연스럽게 그냥 하게 돼.
그죠.
근데 다들 그냥 쉬 한다니까? 그래서 나도 솔직히 군대 가고 싶긴 해. 근데 개고생을 하고 싶진 않아.
아, 제가 그 선임 전역하는 날 <laughs> 창고에 가가지고 그 안에서 서로 안고 한 5분 정도를 펑펑 울었거든요.
음,
그러고 이제 전역하고 그 선임은 여자친구도 있은 상태였으니까 뭐 안 보니까 그랬겠죠. 그 여자분이 저희 둘의 관계를 알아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희 둘이 그냥 친한 사이인 줄 알고 있었는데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이게 선이 넘은 걸 이제 인지한 거죠. 근데 이제 저한테 따로 이렇게 페이스북 메신저로 그러니까 저를 이제 게이로 확정하고 너네들은 일반을 건들면 안 되지 않냐.
음,
<laughs> 자기 이제 자기 딴은 자기 남자친구니까 자기 남자친구 일반이라고 생각하겠죠.
아이고. 그치, 그치, 그치.
그렇게 나오고 그래서 내가 먼저 사귀자 한 거 아니다. <laughs> 선임이 사귀자 한 거다. 그렇게 하고 그래서 엄청 둘이 트러블 많고 그랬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선임이 좀 문제였던 게 그 선임이 제 앞에서는 여자친구랑 헤어질 거다. 너랑만 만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 이제 그 여자친구랑 또 통화할 때는 정리할게 <laughs> 그런 식으로 한 거죠. 저를.
그러면 딱 봐도 그냥 그 사람이 뭐, 군대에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래서 너랑 만났던 거고.
쓰레기였죠 그때는. <laughs> 그죠. 오히려 약간 좀 심각하게 일반인 사람들 있죠. 약간 너무 평소에 여자를 엄청 밝히고 막 약간 게이를 혐오할 정도로 여자만 밝혔던 애들일수록 약간 건들기가 쉽더라고요.
음,
저는 그래서 일반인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치.
그런 첫 경험이 일반이었고 그 뒤로도 이제 군대에서 일반 사람들하고도 막 이것저것 해봐서.
일반들이 더 좋지. 아, 그래? 그럼 그 이후로는 군대에서 계속 딴 사람이랑 이거저거 하는 거야?
저는 네, 뭐 다른 후임하고 뭐 하나 있긴 했는데
여러분, 저 다음 주 입대하겠습니다.
근데 군대 진짜 재밌어요.
충성.
그런 것만 하면은.
그러니까, 나도 한번 해볼래.
아, 형 너무 귀엽다.
자꾸 귀엽다고만 하지 말고,
그러면
나 가져가.
아, <laughs> 너무 귀여웠어.